인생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힘이 센 사람이 아니라 어떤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가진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은 환경에 흔들리고 말 한마디에 흔들리고 감정 하나에 인생의 방향을 바꾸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세상이 요동칠수록 더욱 중심을 잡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마음속에 단단한 기준을 세워두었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하루의 기분이 무너지고 작은 실패 하나에 자신감이 바닥으로 떨어지고 예상치 못한 상황 앞에서 감정이 먼저 흔들려 버리는 순간 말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런 상태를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흔들리는 인생은 외부의 문제가 아니라 내부의 태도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변합니다. 사람도 변하고 상황도 변하고 기회도 예고 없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변화 자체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 변화 앞에서 당신이 어떤 태도를 선택하느냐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수천 명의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하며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공통적으로 감정에 지배당하지 않았고 상황에 끌려가지 않았으며 스스로 선택한 태도를 끝까지 유지했다는 사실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란 무감각함이 아닙니다. 아무 감정도 느끼지 않는 차가움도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모든 감정을 느끼되 그 감정에 인생의 운전대를 맡기지 않는 힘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감정은 신호일 뿐이며 결정권은 언제나 당신에게 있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는 단순히 마음을 다잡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아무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유지하며 어떻게 당신의 인생 무기로 만들 수 있는지를 이야기할 것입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인생의 어느 지점에서 흔들리고 있다면 이 이야기는 반드시 끝까지 들어야 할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태도가 바뀌는 순간 인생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방향을 바꾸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쉽게 흔들리는 이유는 세상이 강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중심을 세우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지 않습니다. 대신 타인의 평가, 주변의 분위기, 순간의 감정에 기준을 맡긴 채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작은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출렁이고 사소한 실패 하나에도 스스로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당신을 흔드는 것은 사실 사건이 아닙니다. 말도 아니고 상황도 아닙니다. 나폴레온 힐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인간을 흔드는 것은 사건에 대한 해석이며 그 해석을 지배하는 것이 바로 태도라고 말입니다. 같은 실패를 겪어도 어떤 사람은 그것을 끝으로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차이는 능력이 아니라 태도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상황이 이러니 어쩔 수 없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나폴레온 힐은 그 말을 가장 위험한 사고방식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상황을 핑계로 태도를 내려놓는 순간 인생의 주도권은 당신 손을 떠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태도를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감정에 끌려가고 감정에 끌려가는 사람은 반복된 선택 속에서 같은 결과를 되풀이하게 됩니다. 흔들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그들은 외부를 바꾸려고 애쓰지만 내부를 단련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나를 이해해 주길 바라지만 스스로를 다스리는 훈련은 하지 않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성공은 환경의 산물이 아니라 정신의 산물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태도가 만들어낸 결과라는 뜻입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기준으로 인생을 판단하고 있습니까? 감정입니까? 상황입니까? 아니면 분명한 원칙입니까? 흔들리지 않는 태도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태도를 의식하는 순간부터 인생은 이전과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선택해야 할 것은 바로 그 기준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아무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하나의 마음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말입니다. 그들은 감정을 없애려 하지 않았고 문제를 피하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자신의 마음을 지배하는 위치에 스스로를 올려놓았습니다. 즉, 감정 위에 서 있었지 감정 안에 갇혀 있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이 생기면 먼저 반응합니다. 화가 나면 화부터 내고 두려움이 오면 피하려 들고 불안이 오면 멈춰 서버립니다. 그러나 나폴레온 힐이 연구한 성공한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반응하기 전에 반드시 한 단계를 거쳤습니다. 바로 선택입니다. 이 상황에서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가를 스스로에게 묻는 단계 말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공통된 질문이 있습니다. 이 일이 나를 무너뜨릴 이유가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던지는 순간 감정은 더 이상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감정은 정보를 제공할 뿐이고 결정은 의식적인 태도가 내리게 됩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 과정을 정신적 주권이라고 불렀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대한 주권을 회복한 사람만이 인생을 통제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이들은 실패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패를 자신과 동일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실패를 사건으로 받아들이지 정체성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일이 잘못됐다는 것과 내가 잘못된 사람이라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 차이를 아는 사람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반복해서 생각하는 것이 결국 당신의 태도가 되고 그 태도가 당신의 운명을 만든다고 말입니다. 즉, 흔들리지 않는 태도란 타고나는 성격이 아니라 반복된 생각 훈련의 결과라는 뜻입니다. 오늘 당신이 어떤 생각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내일의 당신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바로 이 순간 의식적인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은 특별한 상황에 놓여 있어서가 아니라 특별한 사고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강하다고 말입니다. 그들은 일이 잘 풀릴 때도 들뜨지 않고 일이 어그러질 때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사고는 결과가 아니라 방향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과에 반응합니다. 숫자, 평가, 성과, 타인의 시선에 따라 감정이 오르내립니다. 그러나 나폴레온 힐이 연구한 성공한 사람들은 결과를 참고할 뿐 결과에 인생을 맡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늘의 결과보다 내가 어떤 태도로 이 상황을 통과하고 있는가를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들의 사고 습관에는 하나의 공통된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통제 가능한 것에만 집중한다는 점입니다. 나의 태도, 나의 선택, 나의 행동. 이것만큼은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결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반대로 타인의 반응, 과거의 실수, 이미 벌어진 사건에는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것을 에너지의 낭비가 아닌 집중의 문제라고 표현했습니다.
흔들리는 사람들은 항상 질문이 다릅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겼을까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이 상황에서 내가 취할 가장 강한 태도는 무엇인가? 질문이 바뀌면 사고가 바뀌고, 사고가 바뀌면 감정이 바뀌며, 감정이 바뀌면 행동이 바뀝니다. 이 작은 차이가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꿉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성공은 거창한 행동의 결과가 아니라 사소한 사고 습관의 반복이라고 말입니다. 오늘 당신이 어떤 생각을 선택하느냐가 내일의 태도를 만들고 그 태도가 결국 당신을 흔들리지 않는 사람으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떤 사고 습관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아무것도 당신을 흔들 수 없게 만드는 가장 핵심적인 힘은 감정을 통제하는 능력이라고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흔들리는 이유는 상황이 강해서가 아닙니다. 감정이 먼저 반응하고 이성이 그 뒤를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감정이 앞서면 태도는 무너지고 태도가 무너지면 선택은 흐려집니다. 분노, 불안, 두려움, 좌절. 이 감정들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나폴레온 힐도 감정을 없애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감정이 지휘관이 되는 순간 인생은 통제력을 잃는다고 경고했습니다. 감정은 느끼되 결정권을 넘겨주지 말라는 뜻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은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멈춥니다. 그들은 즉시 반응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결론부터 내리지 않습니다. 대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느끼는 감정이 내 인생의 방향을 결정할 권한이 있는가? 이 질문 하나가 감정을 제자리에 돌려놓습니다. 대부분의 실패는 잘못된 판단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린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화가 난 상태에서 한 말, 불안한 상태에서 내린 결정, 초조한 상태에서 포기한 행동. 나폴레온 힐은 이것을 감정의 빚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순간은 편할지 몰라도 그 대가는 반드시 나중에 치르게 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감정을 통제하는 사람은 위기 속에서도 품위를 잃지 않습니다. 그들은 상황이 아닌 자신을 먼저 다스립니다. 그리고 바로 그 태도가 신뢰를 만들고 신뢰가 기회를 부르고 기회가 결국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인생의 격차는 재능에서 벌어지지 않고 감정을 다루는 방식에서 벌어진다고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도 감정이 올라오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감정은 지나가지만 태도는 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인생은 그 태도의 총합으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는 타고나는 성격이 아니라 훈련으로 만들어지는 정신의 근력이라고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태도를 바꾸고 싶어 하지만 태도를 단련하는 방법은 배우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은 태도를 의지에 맡기지 않고 반복 훈련의 영역으로 끌어옵니다. 첫 번째 훈련은 반응을 지연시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즉시 말하고, 즉시 결정하고, 즉시 행동하지 않는 연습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 짧은 멈춤이 인생을 바꾼다고 말했습니다. 몇 초의 침묵은 감정을 가라앉히고 이성이 다시 자리를 찾게 만듭니다. 이 순간이 흔들림과 중심의 갈림길입니다. 두 번째 훈련은 질문을 바꾸는 것입니다. 상황이 어려울수록 이렇게 묻는 연습을 하십시오. 이 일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인가? 통제할 수 없다면 내려놓고 통제할 수 있다면 행동으로 옮깁니다. 이 단순한 구분이 마음의 에너지를 보호합니다. 흔들리는 사람은 모든 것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붙잡을 것만 선택합니다. 세 번째 훈련은 태도를 언어로 고정하는 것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의 힘을 누구보다 강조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이렇게 말하십시오. 나는 오늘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다. 나는 감정보다 원칙을 선택한다. 이 반복된 언어는 무의식의 명령처럼 작용하며 위기의 순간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이 훈련들은 작아 보이지만 누적되면 강력해집니다. 태도는 한 번의 결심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루하루의 선택은 당신을 분명히 다른 사람으로 바꿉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인생은 어느 날 갑자기 바뀌지 않지만 태도는 매일 조금씩 바뀐다고 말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아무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태도는 단순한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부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핵심 자산이라고 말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돈, 정보, 기회를 성공의 조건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나폴레온 힐은 수많은 성공 사례를 연구하며 그 모든 것보다 먼저 작동하는 힘이 태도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왜 태도가 그렇게 중요한가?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가진 사람은 위기 속에서도 판단력을 잃지 않습니다. 판단력을 잃지 않는 사람은 실수를 줄이고 실수를 줄이는 사람은 신뢰를 쌓습니다. 그리고 신뢰는 언제나 기회를 데리고 옵니다. 사람들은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에게 인생을 맡기지 않습니다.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에게만 책임과 기회를 맡깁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어려운 순간에 오히려 더 침착해집니다. 그들은 급해지지 않고 소리를 키우지 않으며 감정을 과시하지도 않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것을 보이지 않는 리더십이라고 불렀습니다. 말이 많아서가 아니라 태도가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흔들리는 태도는 눈에 보이지 않게 기회를 밀어냅니다. 감정적인 반응, 불안한 선택, 조급한 결정은 주변 사람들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이 사람은 아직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 말입니다. 기회는 언제나 안정된 마음을 가진 사람 쪽으로 이동합니다. 나폴레온 힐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부는 우연히 들어오지 않으며 준비된 태도를 가진 사람에게만 머문다고 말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는 하루아침에 돈을 벌어주지는 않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보면 그 태도는 반드시 당신을 성공이 머무는 자리로 데려다 놓습니다. 지금 당신이 선택하는 태도 하나가 앞으로 만나게 될 기회의 수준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아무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은 상황보다 더 위에 있는 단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말입니다. 그 기준은 감정도 아니고 타인의 기대도 아니며 순간의 손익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스스로에게 세운 원칙입니다. 이 원칙이 있는 사람은 인생의 파도가 거셀수록 더욱 중심을 단단히 붙잡습니다. 원칙이 없는 사람은 매 순간 선택 앞에서 흔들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말했다가 내일은 저렇게 말하고 상황에 따라 태도가 바뀝니다. 그러나 원칙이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오해를 받더라도 잠시 늦어지더라도 자신이 정한 태도를 지켜냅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 태도를 장기적 사고라고 불렀습니다. 눈앞의 이익보다 인생 전체의 방향을 보는 힘 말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은 인생을 시험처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대신 훈련처럼 받아들입니다. 일이 잘 풀릴 때는 자만하지 않고 일이 꼬일 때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모든 상황을 자신의 태도를 단련하는 재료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실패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성공 앞에서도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을 흔드는 것은 사건이 아니라 당신이 아직 결정하지 않은 태도라고 말입니다. 태도를 결정해 두지 않은 사람은 매 순간 감정에게 끌려다니지만 태도를 미리 선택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를 지켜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전히 상황이 당신을 흔들게 둘 것인가, 아니면 어떤 일이 와도 나의 태도만큼은 내가 지배하겠다고 선언할 것인가. 이 선택은 크지 않아 보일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인생 전체를 가르는 결정이 됩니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당신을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진짜 자유를 얻는 순간은 더 많은 것을 소유했을 때가 아니라 아무것도 당신을 흔들 수 없게 되었을 때라고 말입니다. 외부의 소음, 타인의 평가, 예기치 못한 사건들. 그것들은 앞으로도 계속 당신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들이 존재하느냐가 아니라 그것들이 당신의 태도를 지배하느냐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는 세상을 무시하는 힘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을 보되 끌려가지 않는 힘입니다. 상처를 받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상처가 나를 결정하지 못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것을 정신적 성숙의 완성이라 불렀습니다. 더 이상 반응하며 살지 않고 선택하며 사는 단계 말입니다. 이제 당신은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태도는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매 순간의 작은 선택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멈추는 선택, 상황보다 원칙을 고르는 선택, 즉각적인 반응 대신 의식적인 태도를 택하는 선택. 이 선택들이 쌓여 당신의 인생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나폴레온 힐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지배하지 못하면 세상은 언제나 당신을 지배하려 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당신이 태도의 주인이 되는 순간 세상은 더 이상 당신을 휘두를 수 없습니다.
그때부터 인생은 외부가 아니라 당신의 내면에서 방향을 얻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듣고 난 뒤 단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어떤 일이 일어나도 태도만큼은 내가 선택한다는 이 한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붙잡는 사람은 결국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자신만의 길을 완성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